예, 안녕하세요. 강정훈 평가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법전 특강 한번 해드린다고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행정소송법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정평가사 제2차 시험에서 2차 시험 감정평가 및 보상법규에서 시험에 이제 자주 나오는 그 조문이 행정소송법이거든요. 자, 1장에서 보면은요, 전체 우리 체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1장, 요거 제가 오늘 단톡방에 올려드렸는데, 나중에 이제 블로그 이런 데다가도 탑재해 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보시면서 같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편행정법 기본 강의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강의 자료로 나눠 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1장 총칙은요, 제1조 목적이 있고요, 2조 정의, 3조 행정소송의 종류, 4조 항고소송, 5조 국외에서의 기간, 6조 명령 규칙의 위헌 판결 등 공고, 7조 사건의 이송, 8조 법 적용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2장에서 취소소송을 규율하고 있습니다. 제1절에서 재판 관할을 하고 있고요. 제2절에서 당사자, 제3절에서 소외 제기, 제4절에서 심리, 제5절에서 재판, 제6절에서 보칙 있고요. 그 다음에 제3장에서 취소소송 외 항고소송해서 무효등 확인소송의 원고적격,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의 원고적격, 그 다음에 소외 변경 이런 것들이 있고요. 제4장에서 당사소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있고요. 제5장에서 민중소송 및 기관소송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에 이제 주안점을 두면서 공부를 하는 것은 제2장의 취소소송 위주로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행정소송법도 그렇고요. 최근에 2023년도 8월 31일에 이제 제정이 돼서 공포한 대법원의 규칙으로서 행정소송 규칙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조문이 1조 목적부터 1조 행정소송에 대한 이 규칙은 행정소송 절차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해서 대법원 규칙으로서 행정소송 규칙이 작년 8월 달에 제정이 돼서 지금 현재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그 2차 시험에서 감정평가 보상법규 2차 시험에서 이 처분사유 추가 변경 나오잖아요. 그래서 행정소송규칙 제9조에 보면 처분사유의 추가 변경이 있습니다. 자, 행정청은 사실심 변론을 종결할 때까지 당초의 처분사유와 기본적 사실관계가 동일한 범위 내에서 처분사유를 추가 또는 변경할 수 있다. 여기 이제 행정소송규칙 제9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조에서 작년에 그 감정평가사 징계에 대한 집행정지 관련된 내용이 나왔는데요. 자, 법원이 행정소송법 제23조 2항에 따른 집행정지를 결정하는 경우 그 종기는 본안 판결 선고일부터 30일 이내의 범위에서 정한다. 다만 법원은 당사자의 의사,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의 내용 및 그 성질, 본안 청구의 승소 가능성을 고려하여 정할 수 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집행정지 관련된 우리 소송법 살펴보기 전에 행정소송 규칙에 관련돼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4조에 보면은 사정판결이라고 있는데요. 법원이 행정소송법 제28조 1항에 따른 판결을 할 때 그 처분을 취소하는 것이 현재의 공공복리에 적합하지 아니한 여부는 사실심 변론을 종결할 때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당사자 소송이 있는데요. 자, 우리 시험과 관련돼서 행정소송규칙 제19조 당사자 소송의 대상. 그래서 당사자 소송은 다음과 호의 소송을 포함한다. 1. 다음 항목의 손실보상금에 관한 소송 가 해서 토지보상법 제78조 1항 및 제6항에 따른 이주정착금, 주거이전비 등에 관한 소송은 당사소송으로 한다. 이게 우리가 재결 이전이면은 공법상 당사소송으로 하고, 재결 이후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이 주거이전비 거부 제외 처분에 대해서는 85조 1항 취소소송으로 다투고, 그 다음에 이에 대한 주거이전비 증액을 다투는 경우에는 85조 2항 보증소로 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나목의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 취득 보상의 법률 제85조 제2항에 따른 보상금의 증감에 관한 소송, 요거는 형식적 당사소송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다에 보면 하천 편입 토지 등에 관한 특별조치법 제2조에 따른 보상금에 관한 소송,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그 판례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공법상 권리로서 손실보상금 청구를 한다고 했는데, 이 손실보상금 청구는 공법상 당사소송으로 제기하면 된다. 이런 내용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요 정도 우리 그 행정소송 규칙 이 정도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그러면 행정소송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조 이 법은 행정소송 절차를 통하여 행정청의 위법한 처분, 그 밖의 공권력 행사, 불행사 등으로 인한 국민의 권리 또는 이익의 침해를 구제하고 공법상의 권리관계 또는 법 적용에 관한 다툼을 적정하게 해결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1조 이 정도는 여러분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2조 제1항 1호 우리 시험에 많이 나오는 용어죠. 자, 처분 등이라 하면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으로서의 공권력의 행사 또는 그 거부와 그 밖에 이에 준하는 행정작용 및 행정심판에 대한 체계를 말한다. 이거 꼭 좀 기억해 두시고요. 우리가 16개 시험에 딱 한 번 나왔습니다. 부작위라 함은 행정청이 당사자 신청에 대하여 상당한 기간 내에 일정한 처분을 할 법률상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지 아니하는 것을 말한다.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행정소송은 다음 네 가지로 구분한다. 그래서 항고소송, 당사소송, 민중소송, 기관소송이 있는데, 자, 우리 시험에서는 항고소송과 그 다음에 당사소송 정도 공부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제4조 항고소송에 보면은, 자, 취소소송, 행정청의 위법한 처분 등을 취소 또는 변경하는 소송을 취소소송이라 하고요. 자, 무효등 확인소송은 행정청의 처분 등의 효력 유무 또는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소송이고, 세 번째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은 행정청의 부작위가 위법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소송입니다. 무효등 확인 소송은 17회에 한번 기출이 된 바가 있고요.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은 16회에 한번 출제된 바가 있습니다. 자, 여기 관련돼서 무효등 확인 소송 2016도 64241 판결이죠. 여러분 이 판결은 뭐 여러 차례 여러분들이 봐두셨을 겁니다. 자, 수용재결이 있고 수용의 개시일 사이에 당사자가 협의를 해서 보상금 다 지급하고 잔여지까지 보상금을 지급하였는데, 수용의 개시일 날 사업시행자가 보상금을 지급 공탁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재결이 실효되었다라고 피수용자가 주장하면서 재결이 실효된 것을 기화로 수용재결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재판부는 어떻게 결론을 냈을까요? 재판부는 이미 네가 보상금도 다 받았고 그 다음에 소유권을 다시 가져올 수가 없다. 왜요? 우리가 법률 행위에 의한 물권 변동을 지금 한 케이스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거를 소유권을 다시 가져오려면 착오, 사기, 강박, 반사회적 법률행위, 공서, 양석에 반하는 행위일 때만 소유권을 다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해당 사안에서는 이제 그런 내용이 없는 상태에서 법률 규정에 의한 물권 변동에 있어서 수용의 개시일 날 보상금 지급 공탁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결이 실효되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형식 논리를 주장한 것이죠. 그리고 토지보상법의 입법 취지는 협의에 의한 취득을 우선적으로 하기 때문에 법률 행위에 의한 물권 변동이 우선이고 법률 규정에 의한 물권 변동은 이제 후순위로 되는 거죠. 사실상 이미 소유권 등기 전까지 맞춰진 법률 행위에 의한 물권 변동이 이미 된 상태라면 수용재결 무효 확인 판결을 받더라도 토지 소유권을 회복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나아가 무효 확인으로서 회복할 수 있는 다른 권리나 이익이 남아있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원고 패소 판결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18도 57865 재결 신청 청구에 대한 불복으로서 이에 대해서 사업시행자를 상대로 어떻게 돼요? 사업시행자가 재결 신청 청구를 거부하면은 거부처분 취소소송 또는 부작위법 확인소송으로 다툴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조금 애매하죠. 부작위법 확인소송은 부작위라는 것은 당사자 신청에 대해 상당 기간 내 일정한 처분을 할 법률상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지 아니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이 부작위를 다툰다고 하는 것은 사업시행자가 무슨 처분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처럼 들리는데 이게 약간 모순이 있습니다. 재결 신청 청구를 한 거에 대해서 거부했다고 그래서 이게 부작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게 부작위 확인소송으로 다툴 수 있느냐, 이건 좀 의문입니다. 어쨌든 간에 판례가 2018도 57865에서 그렇게 판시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5조 참고, 6조 참고, 7조 민사소송법 34조 1항 규정은 원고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 없이 행정소송이 심급을 달리하는 법원에 잘못 제기한 경우에도 적용돼 사건의 이송 관련돼 최근에 그 민사소송 관련돼서요. 이게 이제 행정소송인데 민사소송 잘못 그 제기했을 케이스에서 판례가 사건을 행정법원으로 이송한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법 제8조 법 적용례죠. 자, 행정소송에 대해서는 1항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법이 정하는 바에 의한다. 제2항 행정소송에 관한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사항에 대해서 법원 조직법과 민사소송법, 민사집행법의 규정을 준용한다. 토지보상법에서 85조에 수용재결에 대한 불복 규정이 있는데 거기에 특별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거 빼고는 행정소송법을 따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취소소송의 성격 보시면 되겠고, 취소소송의 요건 관련돼서 대상 적격으로서 처분성 인정되어야 되고, 원고 적격 인정되어야 되고, 제소기간 준수해야 되고, 자, 피고 적격은 처분청, 행정청으로 하고요. 별도로 협의 소익도 만약에 처분의 기간과 효력이 소멸된 경우에 회복되는 법률상이 있다 그러면 협의 소익이 인정될 수 있겠죠. 그래서 대소원, 전기, 간피 했을 때 뭐 여러분들이 시험에 주로 나온다 그러면 대상적격, 원고적격, 제소기간 정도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조에서 재판 관할, 취소소송 제1심 관할 법원은 피고의 소재를 관할하는 행정법원으로 한다. 그 외에 우리 그 토지보상법은 부동산 소재지 관할을 또 인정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제10조에서 관련 청구의 이송 병합, 요거 참고 읽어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선결 문제가 있습니다.
선결 문제는 제1항에서 처분 등의 효력 유무 또는 존재 여부가 민사소송의 선결 문제로 되어 당해 민사소송의 수소부분 이를 심리 판단한 경우에는 17조, 25조, 26조, 33조 규정을 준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우리 그 대표적인 게 국가배상 소송에서 처분의 위법성 확인 문제가 선결 문제가 됐을 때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대집행 판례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위법성 확인은 가능하다. 국가배상 소송이 실무적으로 민사소송을 하고 있는데 민사소송에서 행정처분의 효력 부인은 못하지만 위법성 확인은 가능하다. 이렇게 대법원 판례 판시하고 있으니까 그 내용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12조 원고 적격입니다. 자, 개직구 간사경 이렇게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죠. 취소소송은 처분 등의 취소를 구할 법률상 있는 자가 제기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됩니까? 개별적이고 직접적이고 구체적 이익은 법률상 이익이 있고 간접적, 사실적, 경제적 이익은 법률상 이익이 없다. 이 후문에 있는 처분 등의 효과가 기간의 경과 처분 등의 집행, 그 밖의 사유로 인하여 소멸된 뒤에도 그 처분의 취소로 인하여 회복되는 법률상 있는 자의 경우에 또한 같다. 자, 요 내용이 바로 협의의 소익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협의의 소익은 사건 번호 2003도 1684 시행규칙에 별표가 있다 하더라도 향후에 가중처벌의 전제요건이 되는 경우에는 이를 다툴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거 좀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원고적격의 사건 번호는 2020도 4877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인근주민의 원고적격 새만금 사건이죠. 2006도 330, 요 두 가지 판례 우리가 원고적격으로는 2020도 4877이, 그 다음에 인근주민 원고적격 2006도 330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후문에 있는 협의에서 다른 말로 권리보호의 필요인데 이거는 2003도 1684 요 판례 하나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고적격 관련된 거, 그쵸? 이거는 뭐 13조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취소소송은 다른 특별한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그 처분청을 행한 행정청을 피고로 한다는 거. 14조 피고 경정 넘어가시고요. 15조 공동소송 참고하시고요. 16조 제3자 소송 참가, 요거 한번 기출된 바가 있습니다. 제1항에 보면은 법원은 소송의 결과에 따라 권리 또는 이익의 침해를 받을 제3자가 있는 경우에는 당사자 또는 제3자의 신청 또는 직권에 의하여 결정으로서 그 제3자를 소송에 참가시킬 수 있다. 요거 16조 그냥 알고 있었으면은 기출문제 풀 수 있는 거죠. 제17조 행정소송에 참가, 행정청의 소송 참가 보시면 되겠고, 제18조 행정심판과의 관계, 우리가 임의적 그 행정, 우리가 의무 필수적 행정심판의 절차가 아니기 때문에 임의적 행정심판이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볼 내용이 없습니다. 자, 19조 취소소송의 대상. 취소소송은 처분 등을 대상으로 한다. 다만 재결 취소소송에 있어서는 재결 자체에 고유한 위법이 있음을 이유로 하는 경우에 한한다. 이게 이제 뭐 취소소송의 대상으로서 우리가 원처분주의 많이 나오는 판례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 2008도 1504. 요 판례 보시면 되겠죠. 토지보상법 83조 85조가 이의신청을 임의적 절차로 규정하고 있는 점, 행정소송법 19조 단서가 행정심판에 대한 재결은 재결 자체에 고유한 위법이 있음을 이유로 하는 경우에 한하여 취소소송의 대상으로 삼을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는 점을 종합하면 수용재결에 불복하여 취소소송을 제기하는 때에는 이의신청을 거친 경우에도 수용재결을 한 중앙토지인 또는 지방토지인을 피고로 하여 수용재결의 취소를 구하여야 하고, 다만 이의신청에 대한 재결 자체에 고유한 위법이 있음을 이유로 하는 경우에는 그 이의재결을 한 중앙토지 수용위원회를 피고로 하여 이의재결의 취소를 구해야 된다. 작년에 1번 문제가 수용결정 자체에 대한 불복으로서 2008도 1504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수용재결이 있고 이의재결이 했을 때 소송의 대상은 무엇이냐? 판례는 2008도 1504에서 수용재결을 소외 대상으로 하고 피고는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조 제소기간입니다. 처분 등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90일, 있은 날로부터 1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연관지어서는 행정기본법 제36조 제4항 관련돼서, 자, 이 신청을 했다. 그러면 이 신청의 결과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내에 행정심판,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아, 그러면 이 신청 결과 통지서는 새로운 처분으로 인식하여 이 신청 결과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내에 행정심판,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 내용 좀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21조 소외 변경, 지금까지 뭐 시험에 특별하게 나온 경우는 없습니다. 22조 처분 변경으로 인한 소외 변경. 우리가 처분사유 추가 변경이 인정되지 않았을 때, 그렇게면 결론적으로 처분 변경으로 인한 소외 변경을 해야 된다. 그 정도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집행정지는 과거에도 출제가 됐고 작년도 3번 문제로서 집행정지가 시험에 나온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관련된 두 개의 사건 번호 2021도 40720 하고요. 2020도 34070 요 두 가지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돼요? 본안에서 해당 처분이 종국 최종적으로 적법한 것으로 확정되어 집행정지 결정이 실효되고 제재 처분을 다시 집행할 수 있게 되면 처분청으로서는 당초 집행정지 결정이 없었던 경우와 동등한 수준으로 해당 제재 처분이 집행되도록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게 2020도 34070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021도 40720은 어떤 내용이냐? 자, 법원이 본안소송의 판결 선고 시까지 집행정지 결정을 한 경우인데요. 자, 법원이 본안소송의 판결 선고 시까지 집행정지 결정을 하면 처분에서 정해둔 효력기간은 판결 선고 시까지 진행하지 않다가 판결이 선고되면 그때 집행정지 결정의 효력이 소멸함과 동시에 처분의 효력이 당연히 부활하여 처분에서 정한 효력기간이 다시 진행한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요거 관련돼서는요, 지금 행정소송 규칙에서 집행정지 관련된 규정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소송규칙 제10조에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집행정지의 종기, 법원이 행정소송법 제23조 2항에 따른 집행정지 결정을 하는 경우 그 종기는 본안 판결 선고일로부터 30일 이내의 범위에서 정한다. <coughs> 죄송합니다. 다만 법원은 당사자의 의사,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의 내용 및 그 성질, 본안 청구의 승소 가능성 등을 고려하여 달리 정할 수 있다. 이렇게 규율하고 있다는 점. 이런 점들의 이제 그 집행정지의 어떤 뭐랄까요? 사각지대, 그렇죠? 30일 동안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를 아예 그 행정소송 규칙, 대법원 규칙에다가 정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 보시면 되겠고요. 24조 집행정지 결정의 취소 보시면 되겠고, 25조 행정 제4절에서 25조 행정심판 기록의 제출 명령, 26조 직권심리, 27조 재판 제5절에서 요거는 우리가 재량에 관련돼서 한 번씩 나오는 조문이죠. 행정청의 재량에 속하는 처분이라도 재량권의 한계를 넘거나 그 남용이 있는 때에는 법원은 이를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사정판결 제28조죠. 사정판결. 자, 원인 취공각 이렇게 외운다고 그랬습니다. 원고의 청구가 이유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도 처분 등을 취소하는 것이 현재의 공공복리에 적합하지 아니하다고 인정한 때에는 법원은 원고의 청구를 기각할 수 있다. 그렇죠? 이 경우 법원은 판결의 주문에서 그 처분 등이 위법함을 명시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사정판결 <coughs> 관련해서도 행정소송규칙 14조에서 법원이 28조 1항에 따른 판결을 한 때 그 처분을 취소하는 것이 현재의 공공에 적합하지 아니한지 여부는 언제? 사실심 변론을 종결할 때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이 내용도 좀 봐두시기 바랍니다.
원인 취공각 이렇게 온다 그랬죠. 29조 취소 판결의 효력. 이게 이제 우리가 대세효가 한번 시험에 나온 바가 있습니다. 처분 등을 취소하는 확정 판결은 제3자에 대해서도 효력이 있다. 1차 시험 한 문제 차로 떨어졌습니다. A라는 사람은 제기를 했어요. 근데 B라는 사람도 똑같은 상황인데 소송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 문제 그게 오류난 게 이겼어요, 원고가. 그래서 처분 등을 불합격 처분 취소 소송이 확정 판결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제3자에 대해서 효력이 있다. 그래서 한 똑같은 문제 때문에 한 문제 차로 떨어진 사람이 결국 1차 시험에 이제 다시 붙게 되는 이게 취소 판결의 효력, 제 대세효, 요 내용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에 한번 나온 적이 있고요. 30조 취소 판결 등의 기속력, 이것도 한번 시험에 나온 바가 있습니다. 이건 개념 위주로 지금 뭐 29조하고 30조는 개념 위주로만 알아두시면 되겠죠. 앞에 소송 청구도 마찬가지요. 그것도 개념 위주로만 나왔습니다. 제1항에서 처분 등을 취소하는 확정 판결은 그 사건에 관하여 당사자인 행정청과 그 밖의 관계행정청을 기속한다. 또 통상 이 기속력에 관련된 내용은 주로 우리가 그 절차 관련된 하자에서 주로 나왔고요. 31조 제3자에 의한 재심 청구 참고하시고요. 32조 소송비용의 부담, 이것도 뭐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뭐 패소한 사람이 부담하도록 하고 있죠. 그 다음에 33조 소송비용에 관한 재판의 효력 참고하시면 되겠고, 34조 거부처분 취소 판결에 대한 간접강제, 이것도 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35조 무효등 확인 소송의 원고적격, 마찬가지 이것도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가 제기할 수 있도록 하고요. 부작위법 36조 부작위법 확인 소송의 원고적격도 마찬가지 법률상 이익 있는 자만이 제기할 수 있다. 37조 소외 변경 관련된 내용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38조 준용규정, 제4장의 당사소송에서 39조 피고적격, 그 다음에 제40조 재판관할, 제41조 제소기간, 그 다음에 42조 소외 변경, 43조 가집행 선고의 제한, 44조 준용규정이 있습니다. 제5장에서 민중소송과 기관소송이 있는데요. 45조 소외 제기, 46조 준용규정, 그 다음에 부칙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행정소송법 플러스 알파로 행정소송규칙, 최근에 2003년 8월 달에 제정이 된 행정소송규칙, 대법원에서 제정한 행정소송규칙까지 같이 한번 봤습니다. 요거는 우리 그 행정소송법은 이게 법률이죠. 법률이고 이에 관련된 이제 구체적인 어떤 대법원에서 소송 실무적인 것을 규율하기 위해서 대법원 규칙으로 정한 우리가 행정소송규칙까지 같이 한번 봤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행정 우리 소송법 오늘 공부를 했고요. 항상 최선을 다하고 포기하지 않는 자세로 공부에 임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